네, 안녕하세요. 쯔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 힘을 다운받아 올 거예요. 잘 한번 골라주세요.
머리가 너무 많이 앞머리가. 그리고 여기가 너무 길어.
이거를 일단 삭제하고
머리 위에 자르고 여기 내 머리가
검색을 플레이스토어에서 해서
네가 왜 니는 내가 샤워를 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예루살렘
여는 거야?
쿠키런을 다운받아 볼게요. 쿠키런 설치 동의. 일단 모비즌을 지금 말고 이비스 페인팅을 빼야겠어요. 아쉽지만 이비스 페인팅. 미안해, 이비스 페인팅. 됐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설치해 보겠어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재밌겠죠? 안녕하세요. 네, 8초, 11, 12, 10, 9, 8, 5, 2, 1, 됐습니다. 네, 설치 중인데요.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네요. 이쯤에서 끝나야겠어요. 앞으로 모비즌으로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모비즌은 끝났으니까 얘를 아, 저리 가. 어떤 애가 있어요. 걔를 모비즌을 해야겠네요. 그럼 여러분 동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2화를 기대해주세요.